여기는 쇠소깍 근처에 있는 제주 올레길이고요. 여기서 인사드리는 이유는 제주 올레길을 차로 갈 수 있는 데는 쭉 타고 가면서 모슬포 항구까지 제가 따라가면서 차박지가 있는지, 어, 경찰차네? 이 엄숙한 분위기. 아무튼 여기서 천천히 한번 따라가 보려고요. 정말 덥거든요 오늘. 폭염주의보인데 차 안에서 지낼 수가 있는지, 차의 여행이 가능한지, 차박이 가능한지 얘기하려고 하면 또 지금 오전 열 시 삼십 분인데 벌써 이미 삼십 도가 넘었어요. 햇빛은 따가운데 또 보시는 같이 해변이, 아, 뭐 이거 선크림 바르고 나와야 돼. 이걸 보고 제주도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다. 자, 그럼 한번 출발해 볼게요. 지금 차 안 온도는 그렇게 높지, 높네요. 삼십일 도. 그래서 제가 좀 그 에어컨 바람을 별로 안 좋아해서 선풍기, 선풍기를 준비했고요. 요거 충전용 선풍기. 뒤에는 또 짐들이 많아요. 제가 아이스박스도 있고 막 해가지고 만만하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차박이 <laughs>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올레길 탈만 하겠는데? 와, 너무 좋은데? 아, 저게 뭐야? 국토대장정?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여기는 강정포구 좀 지나서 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월평포구 가는 길입니다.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와, 이거 뭐 여기다가 그 저기 캠핑하면 대박이다. 와, 씨, 저녁에
잠시 후.
어, 못 들어가는구나. 어디야? 날씨가 좋으니까 날려볼게요. 이륙 허가, 이륙 허가 됐는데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오케이, good. 이륙합니다.
어떻게 잘 구경하셨습니까? 오랜만에 드론 띄우니까 와, 또 드론으로 보는 것도 저기 섬 아까 전에 보신 게 숲섬, 숲섬이라고 스킨 스쿠버 다이빙 하러 가시는 것 같아요. 보목포구 옆에 또 구두미 포구라고 이쁜 그림이 있어가지고 지나가다가 아, 이 view는 장난 아니구만. 그냥 보는 게 그림이에요. 보는 게 그림. 사진 포토존인가? 이쁘죠, 건물. 건물이 너무 이뻐서 섰어요. 아, 건물 이쁘다. 응? 아, 뜨거. 아, 씨. 와, 뜨거, 뜨거. 와, 뜨거. 어휴, 여기 앉으면 안 되지. 어, 되게 좋네. 이런 공간도 있네. 수영장이네, 완전히. 대가 더요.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 와, 여기 사람도 없고 되게 좋다. 수영하시는 분도 있고. 재밌겠네. 이렇게 알려지지 않는 포인트가 요 위에다가 차박하면 딱 좋을 것 같네. 아, 엄청 좋네, 여기. 현재 온도가 차 온도 삼십삼 도. 에어컨은 지금 안 틀고 있습니다. 에어컨 안 틀었죠? 안 틀 수 있을 때까지 한번 안 틀어볼게요. 지금 삼십삼 도, 선풍기 하나 여기 살짝 그늘인데 굉장히 덥다. 시트 이거는 틀어도 되죠? 와, 그늘에 있으면 되게 시원한데. 이거, 이건 틀어도 되잖아. 너무 졸려가지고 아, 운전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살짝 펴놓고 잠깐 그늘에서 누웠습니다. 아, 아, 이렇게 자도 죽진 않겠죠? 그늘인데? 온도가 몇이야? 삼십사 도인데 어, 그렇게 많이 더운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한번 자볼까? 이렇게? 좀 더울라나? 어우씨, 더워, 더워. 이게 더 더운 것 같은데? 어, 시원하다. 어우, 잠아, 잠아. 어우, 잠 확 오는데? 죽을까봐 못 자겠네? 어우, 잠이 막 쏟아져 오네. 바닥에다 이거를 깔아야겠는데? 아, 안 돼, 안 돼. 아, 씨. 바람 빠졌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시원해, 시원해. 시원했어. 매트 접고, 선풍기, 에어박스 딱 깔끔하죠? 다시 출발. 다시 출발해 볼게요. 아, 샤워가 문제인데 밤에는 충분히 잘 수 있는 시원함이에요. 지금 삼십사 도. 지금 삼십사 도인데 그늘에서 삼십사 도의 분위기가 아니에요. 겁나 시원해. 오케이, 출발. 잘 쉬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착 하면 하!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여기 물회 있죠? 네? 물회요. 그러면 저 소라 모래, 모래 한번 먹어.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간신히 찾았네요. 식사 되는 거지? 간신히 찾았네요. 아, 두 시 넘어가면 세 시인데. 물회 하나 시켰는데 반찬을 너무 많이 주셨는데 어떻게 다 먹지? 이 반찬을 너무 가득히 주신 것 같은데. 음, 음, 반찬만 먹어도 진짜 맛집이다, 이거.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고서 사기로.
아, 네. 이게 소라, 소라, 소라 물회. 처음 먹거든요. 인생 처음으로 밥도 같이 먹는 거네. 밥이 나와가지고 이게 주는 거구나. 저 몰랐어요. 밥을 주는 건지. 소라가, 음, 왜 물회는 물회만 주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네. 다 소라야. 소라. 와, 그 가지 진짜 싫어하는데 가지. 아, 맛있는데? 음, 또 맛있다, 진짜. 음, 짱이다, 짱. 만 이천 원에 이 정도 가격이, 와. 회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 이 꼬들꼬들한 맛. 와, 먹어도 먹어도 이게 소라가 계속 나와요. 음, 클리어했습니다. 반찬 세 개. 아, 진짜 이 양 너무 많고, 와, 많이 주셔가지고 아주 잘 먹었네요, 진짜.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네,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 네. 네. 아, 진짜 맛있게 먹었다. 와, 씨. 양도 겁나 많고 반찬, 밑반찬 자체가 맛있고, 이 시간에는 원래 좀 장사 잘 안 하시거든요. 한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외곽 지역으로 나가면 또 쉬는 데가 많아요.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아, 만 이천 원인데도 진짜 뭐 아무튼 잘 마-, 먹었고 다시 한번 출발해 볼게요. 모슬포 포구로 한번 가서 박쥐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세 시 이십일 분, 차량 온도 삼십사 도, 오십구 퍼센트. 땀이 좀 나지만 못 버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선풍기가 있어서 그럴까? 에어컨은 틀어야 돼요. 근데 에어컨 안 틀면 더워가지고 이동할 때만 틀고, 이따 저녁에는 진짜 안 틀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늘에서 잡았잖아요? 잘만 해. <laughs> 아무튼 출발해 볼게요. 뭐야? 국토대장정?
잠시 후 비보 좌회전입니다.
뭔데 이거? 아, 기가 막히다 진짜. 와, 이거 뭐 여기다가 그 저기 캠핑하면 대박이다. 와, 씨, 저녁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대박이네, 대박. 여기 기-, 장난 아니다. 와, 여기 대놔도 되겠네. 여기 되는 데도 있네요. <laughs> 어, 못 들어가는구나. 오늘은 여기서 자려고 하는데 어떠실까요? 여기 안 떨어진데 여기까지 못 올라오고 이렇게 막아놨네. 차가 여기까지 올라오면 좋겠네. 어? 저기도 사람이 있네? 어떻게 가셨어? 어, 저 밑에 길이 있네. 아, 저기서 물고기 잡으면 대박이겠는데? 오늘 여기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완전 공터고 불법사항 하나도 없고 괜찮겠죠? 버스 지나가네? 여기를 좀 더 밀어 넣으면은 벌레가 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와, 시원하다. 좀 괜찮아 보이는데. 오, 안에 왜 이렇게 또. 오케이, 여기야. 딱 여기다. 오늘 여기다. 오늘 여기. 아우, 아우, 좁아. 좁아, 좁아. 아, 아. 오늘 여기서 잔다. 오늘 여기서 잘게요. 바다비 어쩌세요? 딱 트렁크 열면 딱 볼 수 있는, 지금 이게 망사가 쳐 있어서 어, 잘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앞문을 닫으니까 되게 덥네. 오늘의 메뉴를 소개하기 전에, 아, 지금 시간이 아홉 시 팔 분이에요. 오후 아홉 시 팔 분 저녁. 이제 해가 떨어져서 차 안 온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아직도 이십구 도. 여전히 덥습니다. 더워요. 여름에 캠핑하기는 덥습니다. 그냥 준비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렇게 많이 덥진 않아요. 이게 좀 끈적끈적한 느낌? 원래 집 나오면 고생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농협에서 샀는데 방울토마토. 단마토? 뭐 이름 잘 졌는데? <laughs> 단마토? 진짜 달아요. 와, 하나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달아. 그러다가 이제, 아, 이거 뭐야? 처음 먹어보는데 경주 법주 우리쌀 막걸리? 이거랑 컵을 또 있지. 컵도. 컵도 주섬주섬 어디 나와요. 진짜 짐 한, 여기 한 보따리에요. 짐 한 보따리. 냉장고도 있고 컵도 있고 다 있습니다. 있을 거. 이거 흔들어야 되잖아. 어, 거품은 안 일어나네. 야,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겨울에 차박하면서 여름이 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에어컨만 있으면 딱인데. 하, 이 차에 또 에어컨 달면 또 사치겠죠? 전기차였으면 에어컨 빵빵 틀 수 있나요? 온도가, 실내 온도가 왜 이렇게 안 떨어지지? 아까 바람 통해서 그랬는데 창문을 얼마 안 열어놨구만 내가. 아니, 모기 들어올까봐 제가 안 열었거든요. 어우, 확실히 이렇게 통하니까 훨씬 시원하네. 집에 있는 것보단 당연히 불편하지만 편안합니다. 요즘 폭염, 폭염 특보잖아요. 낮에 돌아다니기가 힘들긴 힘듭니다. 땀이 주르르 나요. 텐트 지르고 자는 것보다 훨씬 좋아. 아, 그리고 씻는 거는 여기가 완전 노지거든요. 아까 보셨듯이 뭐 해수욕장 이런 데 아니에요. 공영주차장 아니고 완전 그 풀숲인데 씻을 데는 없어요. 세안 티슈를 닦고 몸 닦고 생각만 해도 찝찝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또 이게 재밌어요. 막 제주도를 제가 잠깐 잠깐 돌아봤는데 사람 있는 데만 많은 것 같아요. 있는데. 전 사람 많은 데를 좀 피하고 유명 관광지를 피하고 좀 포구, 작은 포구 위주로 다니는데 한적하니 좋은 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방충망이거든요. 방충망? 크, 모기 한 마리 들어올 수가 없어요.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돈 주고 사는데 이거 아깝지가 않아. 시원한 바람도 잘 들어오고. 그래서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요, 여름에 차박이 가능할까? 차에서 오늘 하루 종일 지내봤는데요. 이동하면서 이동하면서 에어컨 못 틀고는 아마 땀 줄줄 날 거예요. 에어컨 이거. 근데 좀 해가 제주도의 그늘, 그나마 주, 그늘에 가면 시원해요. 아, 그래도 좀 더워요. 정오에는 <laughs> 덥긴 덥습니다. 근데 밤에는 충분히 잘 수 있는 정도예요. 이 모기장 같은 게 잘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모기장 같은 게 잘 안 돼 있으면 문을 못 열잖아요. 그러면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앞에는 이거 다 못 막았어요. 벌레 들어와도 몰라요. 근데 요거 잘 때는 문 닫고 요 뒤에만 완전 막혔거든요. 지금 모기는 안 물렸, 안 물리는데 바닷가 모기가 굉장히 무서워가지고 씻는 거는 뭐 캠핑 와서 뭐 대충, 그래도 얼굴은 소중하니까 그 이, 아니 세안 티슈로 닦고 화장품도 바르셔야 됩니다. 안 바르면 피부 상해요. 몸도 닦고 이러면 돼요. 그리고 하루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목욕탕 가면 되잖아요. 이게 영상에서 보면 좀 재밌어 보이고 낭만 있어 보이는데 실제로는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만약에 또 따라, 따라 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자금 투자를 하지 말고 차에서 한번 어떤 시뮬레이션 겸사겸사 한번 해보시면 그게 자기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진짜 집보다는 덜 편해요. <laughs> 집과 동일하게 편하려면 아마 진짜 캠핑카 큰 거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제주도는 눈을 뜨고 있으면, 바다를 보고 있으면 그게 힐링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그것만 보면 이게 마음이 막 올라와. 그렇습니다. 제가 말이 너무 많았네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